안녕하세요. S-Buff입니다. 프로토 승부식 87회차 이번 주말 K리그2 4경기만 열리고 있죠. 그 K리그1은 올스타 브레이크를 맞이했고요. 이 경남과 김포의 이 선두권 싸움 밀리면 안 될 경기가 있고요. 전남의 발디비아, 지난 라운드 휴식을 취한 전남인데 다시 한번 날아오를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남과 김포의 경기인데 선두권 다툼인데 경남이 최근에 좀 휘청였고 김포도 좀 흔들리고 있죠. 먼저 원정 홈팀 경남 김천 상대로 0대2로 패했고 최근 3경기 1무 2패 승리가 없습니다. 이 경기 초반 김천 상대로 공세적으로 몰아쳤는데 이 원기종 선수가 박스 안에서 찬스도 있고 했는데 슈팅의 정확도가 좀 아쉬웠죠. 골문 위로 날아가고 그랬어요. 이날 그 전반 선발 명단에서 글레이손을 빼고 발빠른 선수들 위주로 나섰는데 이 김천 공략에 좀 애를 먹었습니다. 이 상대가 박스 안에 밀집 수비를 펼치면서 슈팅이 블락에 많이 걸리기도 했죠. 이 프리킥 실점과 후반 1분, 그러니까 후반 초반 이 빌드업 패스가 잘리면서 이게 상대의 이 간결한 침투 패스로 실점을 하면서 이 실점을 하게 됐습니다. 후반 글레이손을 투입을 하긴 했지만 이 김천 수비에 막히면서 조금 무기력한 경기력이었습니다. 빌드업 패스 미스가 좀 잦아졌는데 이게 아마 이날 경기에서 그 노련한 우주성 선수가 선발로 안 나왔었는데 우주성 선수가 기본적으로 선발로 나서서 중원에서 밸런스를 잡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경남은 이 안정적인 운영을 위해서는 우주성 카드를 꺼내 선발로 내세워야 될 것 같고요. 뭐 경기를 지긴 했지만 이 경남의 측면 파괴력은 여전히 굉장히 매서운 모습을 보여줬던 경기죠. 김포 역시 다시 연승을 달리나 했지만 안산에게 0대1 홈에서 패하고 말았죠. 이 상대의 전방위적인 강한 압박 운영에서 예상 외로 안산이 뭐 최다 연패 기록 달성은 안 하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있었는지 굉장히 김포를 높은 위치부터 강하게 압박을 했는데 여기에서부터 좀 김포의 운영에 말렸죠. 박스 안으로 접근을 못하고 먼 거리 슈팅에 의존을 했고 이 루이스도 이 박스 안으로 잘 못 들어가고 측면으로 많이 돌았죠. 근데 이 침투해주는 동료들이 없었습니다. 이 후반에 파블로하고 주닝요를 투입하면서 좀 나아지긴 했는데 그 안산의 마지막 그 이겨내겠다라는 그 투지를 막히고 말았죠. 이 라인 올려서 공세를 펼치려 하다 뒷공간이 열리면서 이건 약간 뭐 미스였죠. 이 텅 빈 골대, 이 박창현 골키퍼가 막으려고 뛰쳐나오긴 했지만 좀 늦었고 실점하면서 패하고 말았습니다. 막바지 골대 불운도 있었죠. 골대를 때린 슈팅도 있었고 상대 키퍼 선방도 있었고 김포 입장에서는 조금 아쉬움이 남는 패배였습니다. 두 팀은 지난 3라운드 맞대결에서 득점 없이 0대0 무승부였는데 이 경남이 굉장히 날카로운 공세를 펼쳤지만 이 김포의 수비벽을 넘어서질 못했었죠. 주춤한 경남이긴 하지만 이 날카로운 무기는 확실합니다. 측면인데 다만 이 모재현 선수가 부상으로 출전 여부가 좀 불투명하고 아무래도 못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충분히 공격적인 카드들이 많습니다. 뭐 글레이손을 최전방에다 배치를 하고 원기종과 이 카스트로를 좌우로 배치를 하고 또 새롭게 여름에 영입한 박민서 선수도 있죠. 김포의 압박 수비가 이 무더위 속에서 버텨내기 힘들 경기로 보여집니다. 이 경기는 경남의 승, 핸디무 오버 이렇게 예상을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성남과 전남인데 어메이징했던 전남입니다. 무려 5골 경기를 펼쳤었죠. 먼저 홈팀 성남부터 살펴보면은 천안에게 극장골을 허용하면서 천안의 창단 후 첫 승의 제물이 되고 말았죠. 약체 천안 상대로 이 가브리엘을 선발로 내세우면서 조금 공세적인 운영을 들고 나왔던 성남인데요. 요게 조금 패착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천안이 요즘에 최근 굉장히 5백 형태의 수비적인 운영을 하다 보니까 그걸 알고 그 수비적인 천안을 공략하기 위해서 공세적으로 나섰던 것 같은데 오히려 성남도 조금 더 공세가 아니라 수비적인 운영으로 나섰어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 상대의 첫 공세에서 수비 집중력이 떨어지면서 이 경기 초반이었죠. 이 파울리뇨 선수의 이 순간적인 개인기 한 번에 드리블 한 방에 수비 라인이 제쳐지면서 허무하게 실점을 내줬고, 그래도 가브리엘이 강력한 이 왼발 특징이죠. 이 왼발 중거리포로 쫓아갔는데 또 이 파울리뇨 선수의 드리블하면서 수비 마크 튄 공이 다시 이 파울리뇨 선수에게, 천안 파울리뇨에게 향하면서 추가 실점하면서 좀 운이 따르지 않았던 실점이기도 했습니다. 이 후반전에는 그래도 성남이 완전히 상대를 가둬놓고 몰아치는 아주 엄청난 공세를 퍼부었는데 단 한 골에 그쳤다는 점이 굉장히 아쉬웠던 경기죠. 3실점했던 후반 추가 시간에 또 역습 상황에서 실점하면서 3실점했던 이 수비 불안한 모습이 좀 나왔었는데 집중력이 조금 부족한 모습이 보였습니다. 가브리엘이 합류하면서 확실히 공격의 퀄리티는 굉장히 좋아진 성남의 합을 볼 수가 있었죠. 후반에 박상혁도 들어가고 아예 공격적으로 그렇게 몰아칠 거였으면은 이 후반에 투입됐던 공세적인 멤버들을 전반부터 들고 나왔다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도 있습니다. 전남은 지난 라운드 휴식팀이었고 앞선 22라운드 안산 상대로 홈에서 무려 5골 잔치를 펼치면서 5대2로 승리를 거뒀죠. 이 경기에서 이우건 선수가 3선에 나서면서 좀 안정감을 줬고 발디비아, 플라나, 미키치 이런 2선 조합, 외국인 미드필더 조합들이 굉장히 합이 좋았습니다. 특히 이 발디비아의 적극적인 플레이에서 이어지면서 이 플라나의 왼발 선제골이 나왔고, 이 빌드업이 잘리면서 역습에 동점골 내주면서 흔들리나 했는데 이 동점 실점 이후에 일방적으로 몰아치면서 전반에만 두 골을 더 추가를 했죠. 이 느슨한 안산 수비를 상대로 발디비아 2골 2도움 완전히 슈퍼플레이를 펼쳤던 경기였습니다. 유지아 선수가, 센터백 유지아 선수가 경고누적으로 결장을 하게 되는데 이 장성재나 최희연이라는 대체 자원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이 부상 여부를 공개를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두 선수 다 게임을 안 뛴 지가 꽤 됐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두 선수 중에 한 선수가 대체 자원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는데 구단에서 이 부상자 정보를 공개를 안 했기 때문에 이 두 선수도 만약에 부상인 상황이라고 친다면은 전남으로서는 수비 라인에 조금은 균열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 발디비아의 원매쇼, 이 안산이 못했긴 했지만 느슨한 집중력으로 이 2실점한 것은 이 전남 수비 라인에서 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겠죠.
두 팀은 지난 6라운드 맞대결에서는 2대2 무승부를 기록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번 경기에서는 좀 다를 것 같아요. 더군다나 이 무더위 속에서 휴식을 취하고 오는 전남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는 확실히 조금 더 집중력을 발휘할 수가 있을 것 같고, 공격력이 살아났지만 수비 밸런스가 흐트러진 모습을 보인 성남입니다. 이 전남의 이 미드필더 라인, 외국인 미드필더 라인의 이 파상 공세를 성남이 감당하기가 꽤나 어려워 보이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이 경기는 성남의 패, 플러스 핸디인 만큼 핸디 무, 그다음에 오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부천과 부산의 경기인데 침체된 부천과 반등한 부산의 경기입니다. 부천은 아산 원정에서 0대1로 패하며 흐름이 조금 주춤했죠. 이 수비적인 3-4-3으로 이 부천 특유의 스타일을 고수하면서 나섰고, 근데 이 부천에서 제일 믿을 만한 선수인 닐슨 주니어의 이 백패스 미스가 이 공이 좀 짧았죠. 골키퍼에게 보냈던 백패스가 잘리면서 이게 결승골 실점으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후반 수비 라인을 좀 올리면서 쫓아가기 위해서 공세를 펼쳤는데 이 아산이 굉장히 수비적으로 촘촘하게 나서면서 대처를 잘했고 박스 안으로 잘 침투를 하지도 못했습니다. 막바지 총공세를 펼치면서 이영 선수의 슈팅이 골대를 강타한 게 가장 안타까운 부천의 공격이었죠. 부천은 조금 공격적으로 조금 더 합을 맞추고, 안재준 선수가 아시안게임 이 훈련에는 차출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안재준 선수가 좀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려야지 이 공격의 속도감이나 이런 게 좀 풀릴 것 같습니다. 전반에 공격 속도가 너무나 미흡했던 부천이 좀 후반 살아나긴 했지만 이 닐손까지 굉장히 높은 위치까지 올라와서 공격에 가담을 해줘야지만 이 부천의 공격이 파괴력이 생기는 이 약점을 좀 공격 라인에서 풀어줘야 되겠죠. 부산은 2연패 후 안양 상대로 2대1 승리를 거두긴 했지만 이 조금 개운하지 못한 승리였습니다. 이 공격적 쓰리톱을 들고 나왔죠. 프랭클린, 박동진, 김찬 이렇게 3-4-3으로 나왔는데 이 높이를 이용한 공격이 큰 효과를 보지를 못했습니다. 이 안양 수비 라인이 대처를 잘했고, 그래도 전반 막바지 롱스로인 상황에서 이 세컨 볼 흐른 걸 라마스가 냅다 왼발 중거리 슈팅으로 이 골대를 맞추면서 행운의 골을 선제골로 갖고 왔죠. 이 수비를 펼칠 때 이 공 쪽에 시선이 쏠리면서 반대 사이드백 침투에 뭐 실점은 하지 않았지만 이 실점과 다름없는 장면이 후반에만 두 차례나 나올 정도로 이 수비 밸런스에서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상대 공간 침투 움직임에 실점한 부분도 아쉬웠죠. 막바지 이 행운의 PK를 얻어내면서 패신이 부상 복귀 골을 신고를 했고 승리를 거뒀지만 골대를 맞춘 슈팅 PK골, 어쩌면 행운이 많이 따랐던 그런 부산의 승리였습니다. 두 팀은 지난 13라운드 맞대결에선 부천이 역습 한방 적중하면서 1대0으로 승리를 거뒀었는데 이번 경기는 결과가 다를 것 같습니다.
이 영입과 부상자 복귀로 공격력이 굉장히 강해진 부산입니다. 이 김찬 하나만 보고 있던 전반기에 부산이 아니게 되었죠. 이 부천 중앙 수비가 강하긴 하지만 옵션이 굉장히 다양해진 부산인 만큼 김정환 선수 같은 경우도 속도감 있게 최걸주 선수도 있고 높이와 속도 모두 갖춘 부산의 옵션이 굉장히 다양해졌습니다. 이 경기는 그래서 부천이 막아내기 힘든 경기가 예상이 됩니다. 부천의 패, 핸디부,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하겠습니다. 다음은 안산과 천안의 경기인데 꼴찌냐 12위냐 싸움인데 안산 그래도 9연패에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김포 원정에서 1대0 승리를 거두며 최다 연패 기록을 새롭게 써내려가나 했지만 9연패에서 다행히 마무리를 지었고요. 수비적으로 안산이 굉장히 집중했던 경기였고 이 김경준 선수를 최전방 톱으로 놓으면서 카운터를 노렸죠. 이 전방 압박도 강하게 걸고 전체적으로 선수들이 이번 경기에서 질 수 없다는 의지가 굉장히 돋보였던 안산의 팀 전체적인 정신력이었던 것 같아요. 상대가 라인을 높였을 때 한방 스루패스 김경준이 아주 날카롭고 깊게 찔러줬다. 이걸 김범수 선수가 상대 키퍼까지 나온 걸 확인하고 결승골을 성공을 시켰습니다. 후반 상대 외국인 공격수들이 투입이 된 후에 수비적으로 굉장히 몰렸지만 아예 그냥 우린 막아낼 수 있어라는 마음가짐으로 수비 숫자를 많이 두면서 버텨내고 결국에는 골대 행운도 있었고 연패에서 탈출을 했습니다. 연패 탈출 의지가 컸고 집중력이 돋보였던 안산인데 아직도 세밀함은 조금 부족합니다. 막바지에 이 김포의 슈팅이 골대를 때리는 행운도 이 안산의 연패 탈출에 도움을 줬죠. 원정팀 천안 드디어 시즌 첫 승, 창단 후 첫 승, K리그2 첫 승을 거뒀습니다. 이 파울리뇨의 맹활약이었죠. 2골 1도움 3대2 승리를 거두면서 무려 21번째 경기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 수비적인 운영 기반, 지금 최근 천안을 보면은 이 센터백 3명과 그 다음에 이 윙백 2명, 사이드백 2명도 거의 올라가지 않고 이 5백 형태의 라인을 구축을 하고 이 중원에서 정석화와 신진호, 원래 이 정석화 선수는 윙 포워드를 보던 선수인데 그래도 그 경험이 많은 노련한 선수인 만큼 이 신진호랑 둘이서 중원에 이 두 미드필더를 배치를 하면서 굉장히 수비적인 밸런스가 좋아졌습니다. 전반 1분 만에 이 파울리뇨의 개인기로 선제골을 터뜨렸고 이 박준강 선수가 이 수비적으로 도움을 많이 줬던 왼쪽 사이드백인데 이 빌드업미스를 빌미로 이게 결국엔 실점으로 연결이 되면서 불안감이 좀 있었죠. 그래도 파울리뇨가 수비받고 튕공을 행운의 추가골까지 성공을 시켰고 후반 상대가 성남이 굉장히 매서운 공세를 펼쳤는데 뒤로 많이 몰렸지만 몰리다 몰리다 보면 결국엔 실점을 하게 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 상대 가브리엘의 크로스에 헤딩 실점을 하면서 그래도 단 한 실점으로만 버텨내긴 했습니다. 그리고 후반 추가 시간 극적인 모따의 결승골로, 파울리뇨 모따 콤비의 결승골로 승리를 거뒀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신형민과 정석화의 이 중원 수비 밸런스가 너무나 좋습니다. 이 파울리뇨의 잔발 개인기도 많이 폭발을 했는데 이 선수 처음 천안 유니폼을 입고 뛰었을 때 저희가 침투하는 움직임은 좋지만 아직 그 뭐라 그럴까 그 신체적인 컨디션이 정상 컨디션이 아닌 것 같아서 시간이 좀 더 필요할 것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제는 완전히 한국 기후에도 적응을 하고 팀 스타일에도 녹아나면서 굉장히 위협적인, 천안에서는 가장 위협적인 선수가 돼버린 것 같습니다. 두 팀은 지난 8라운드 맞대결에서 1대1 무승부를 기록을 했는데 경기 내용은 안산이 훨씬 우세했었습니다, 당시엔. 근데 이번 경기는 좀 결과가 다를 것 같아요. 전방 압박을 걸면서 상대를 아주 뒤쪽으로 몰아붙이려고 안산은 나설 겁니다. 반면에 천안은 그걸 받아들이면서 수비적으로 뒤로 물러선 후에 파울리뇨를 향한 카운터를 치려고 할 거예요. 이 중원 밸런스 이 선수들이 수비적으로 좋은 역할을 해주고, 천안의 윤용호 선수도 이 시야가 넓고 공격 전개 패스 나가는 속도가 굉장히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뒤로 물러섰다가 파울리뇨를 향한 카운터가 굉장히 정확하게 전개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중원 듀오 합류로 밸런스가 좋아진 천안이 안산에 비해서 훨씬 안정적으로 예상이 되네요. 경기에서 안산의 패, 핸디가 마이너스 핸디인 만큼 핸디도 패가 되겠죠. 언더 이렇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승패 추천드리면 경남과 김포 경기 경남 승이 가장 안정적일 것 같고요. 성남과 전남도 성남의 패, 안성과 천안 요거는 역배당이긴 한데 한번 도전적으로 베팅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천안의 전체적인 팀 밸런스가 굉장히 안정이 돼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마 이 역배당이 하나 포함이 돼서 13.4배로 높은 편인데요. 요 불안하시면 요거 안산 천안 경기는 빼고 가셔도 괜찮을 것 같고, 조금 도전적으로 해보시겠다라고 하면 요거 포함시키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87회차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희는 승무패 42회차 영상으로 주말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